어, 독고다이. 어, 나 굳이 뭐 누가 필요하진 않아. 뭐 외롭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다섯 명이 지를 따 시키는데 이 지는 지가 다 당한지를 <laughs> 몰라. 여러 가지 이 사람한테는 손으로 뭔가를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. 왜냐면 다 뭔가가 도깨비 방망이라든지 이렇게 뭔가를 다 들고 있잖아요. 나 도깨비라든지 진짜 이렇게 나오기도 쉽지 않거든요. 안녕하십니까. 보통 스타일은 <laughs> 아닌데 이 사람은 어, 생, 달도 태어난 자기의 달도 그렇고 이렇게 보면 음, 특이해요. 그리고 또 어딘가에 매여서, 그러니까 매이면 매이는데 지 마음대로 살아야 되는 사주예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내가 갑자기 뭔가 이걸 하다 점을 보다가 지금 촬영하고 있잖아. 그럼 뭔가 꽂히잖아. 그럼 나가야 돼. 음, 요런 기운들로 태어나서 잘 먹고 사나. 근데 금전운은 있네요. 자기의 고생한 만큼의 돈은 갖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돈은 근데 잘 쓰거나 이런 사람은 뭘 아니야. 그러니까 벌기는 벌되 막 쓰거나 막 사치가 심하거나 이런 사람은 아닌 걸로 보여지고, 그 다음에 어, 뭐라 해야 되지? 어, 자기 자신이 조금 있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어, 독고다이. 어, 나 굳이 뭐 누가 필요하진 않아. 뭐 외롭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다섯 명이 지를 따 시키는데 이 지는 지가 다 당한지를 <laughs> 몰라. 지가 딸을 시킨다고 생각하는 사람. 어, 조금 그러니까 생각이 좀 차원이 좀 있죠. 어, 그 다음에 어, 여기 음, 때로는 어른 같지만 때로는 완전 아이 같은 사람. 음, 그러니까 마음 씀씀이도 좋기는 해요. 근데 때로는 막 팽팽 잘 삐지고, 그 다음에 요런 아이와 두 가지 마음을 공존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. 음, 어따 좋은 카드만 뜨네. 어떤 이 사람은 갑작스럽게 어떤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또 자기 엄마가 엄청나게 빌어. 이 자손을 위해서. 그러니까 엄마의 공도 되게 있네. 엄마가 되게 많이 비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벼락같이, 그러니까 자기가 열심히 하곤 살았지만은 지금 여기 보면은 벼락같이 자기한테 운세 갑자기 훅 들어, 들이닥쳐서 이런 금전운도 들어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어, 여기는 딱 보면은 진짜 좋은 카드들만 싹 떴어요. 근데 주위에 여자가 없네. 어, <laughs> 전부 다 뽑은 카드들도 잔인하게 남자밖에 없어. <laughs> 스캔들이고 뭐가 없어 이 사람은. 어. 근데 또 이거 독, 날, 나 도깨비 같은 스타일이에요. 음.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아까 말한 것처럼 나 이거 하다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렇게 좀 분산하고 사납기도 한데 어, 자기의 재주를 갖고 사는 사람이에요. 어, 어, 근데 이제 아버지가 안 계시는지 몰라도 홀 어머니로만 보여집니다. 음, 지금 제가 봐야 보여지는 거는 어, 그래도 요즘은 조금 카메라를 마사지를 받는 건지 조금 이뻐지긴 했어요. 이 모습에서 <laughs> 이렇게 좀 바뀐 거는 <laughs> 있어요. 어, 누구실까요? 근데 되게 뭐라 해야지 외로운 것들이 되게 많아요. 카드를 보면. 왜냐면 옆에 누군가가 있는 카드들은 없고 계속 혼자 어, 독고다이, 그 다음 자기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 뭐 이런 부분들은 보이고, 근데 여기도 노래하는 카드는 없어서 가수는 아닌 것 같고, 그렇다고 이렇게 보면은 여러 가지 이 사람한테는 손으로 뭔가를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. 왜냐면 다 뭔가가 도깨비 방망이라든지 이렇게 뭔가를 다 들고 있잖아요. 나 도깨비라든지 진짜 이렇게 나오기도 쉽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뭔가를 갖고 손을 펜대를 잡고 사는 사람 같은데 마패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변호사, 판사, 봉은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손의 재주로 먹고 살아야 된다는 사주입니다. 어. 여기 보면 이게 마법사이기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의 재주를 갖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만화가 어, 손에 뭘 쥐고 있는 사람은 맞습니다. 어, 기안 팔사 저 알아요. 사람이 잘 되는 거는 왜, 왜냐면 어, 왜 잘 되는 운을 따라준다 이런 것보다는 어, 욕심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. 쉽게 얘기하면 굳이 이거 잘 돼도 되고 못 돼도 괜찮아, 어, 이런 마음. 근데 우리가 지금 저도 유튜브를 찍지만 잘 되고 싶어서 찍는 거거든요. <laughs> 아, 나 너무, 너무 솔직하죠? 어, 근데 그 사람은 자기가 즐기려고 하는 일이다 보니까 뭔가가 따라오면 좋은 거고 안 따라오면 어쩔 수 없고 자기 재미에 만족을 하기 때문에 음, 이 사람은 어, 제가 봤을 때 앞으로도 자기만의 캐릭터대로 살아갈 겁니다. 그러니까 꾸밈 없는 그거에 욕하는 사람도 있지만 개의치도 않고 상처도 안 받아요. 음, 그래서 앞으로도 잘 괜찮을 것 같은데 어, 제가 봤을 땐 좋아하는 여자는 있는 것 같아요. 어, 본인이 좋아하는 여자. 어, 근데 이제 표현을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쑥스러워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아이식으로 고백을 한다는 얘기지. 쉽게 얘기하면은 정말 멋있는데 데리고 가서 뭔가를 고백을 해야 되는데 아, 나 좋아한다니까. 뭐 이런 식인 거야. 그러니까 장난인지 진짜인지는 몰라도. 근데 이 사람은 어, 가정을 가지면은 조금 답답할 수는 있어. 그래서 차라리 늦게 결혼하는 게 좋을 것 같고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은 뭔가의 논쟁은 일어날 것 같아요. 어떤 말수, 항상 말이 조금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방송을 안 해봤기 때문에 나 배고파. 나 지금 이거 그냥 이거 옥수인데 그냥 마셔도 되잖아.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전보러 왔잖아. 그러면 이 물 뭐예요? 이러고 만져봐. 그러면 우리는 막 노하잖아. 뭐라 하잖아. 근데 이거를 생각하고 뭔가 액션을 하는 게 아니니까 미워할 수는 없는 사람. 그래서 주위에 자기가 요즘은 사람과 어울려 사는 게 어떤 건지 방송을 통해서 좀 배우고 있기는 해요. 근데 악의는 없고, 어, 그다음 자기 재주로 평생 굶어 죽을 사주는 아니고 훅 무너지고 나, 나자빠지더라도 어, 우리 바, 부채 방울만 있으면 살듯이 이 사람 그래도 그 기운에는 신의 기운도 있습니다. 사주팔자로는 쉽게 스님이 돼도 돼야 되는 사주였어요. 이 사람 사주로는. 그래서 그것만 있으면 먹고는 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승승장구하지 싶어요. 그냥 뭐 큰 욕심이 없는 사람. 음.
열애설은 없습니다. <laughs> 어, 없습니다. 왜냐면은 자기가 깐죽대서 나눌 수는 있겠지만은 진실이 아닙니다. <laughs> 쉽게 얘기하면 그냥 자기가 쫓아가서 팬인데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왜 이슈거리는 되더라도 그게 막 진짜, 그리고 있으면 있다고 먼저 얘기한 입이 건지러워서 숨길 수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. 제가 볼 때는 사귀면 사귄다고 자기가 먼저 얘기할 사람이라서 음, 그거는 <laughs> 아닙니다. 네, 감사합니다.